지금 동석자와 함께 기념사진 찍듯이 촬영된 사진입니다. 지금 좌우 사진을 비교해 보십시오. 지귀연 판사는 룸살롱에서 삼겹살을 드십니까? 사진이 있는데도 뻔뻔하게 거짓말을 한 판사에게 내란 재판을 맡길 수 없습니다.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룸살롱 접대 의혹이 제기된 지 닷새 만에 지귀연 판사가 삼겹살을 입에 올렸습니다. 지귀연 판사는 그런 데 가서 접대받는 생각 해본 적도 없다. 삼겹살에 소맥이나 먹는다고 했습니다. 정말 그런 곳에 간 적이 없습니까? 민주당은 이미 본인이 직접 출입했던 룸살롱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떻게 뻔뻔하게 거짓말을 합니까? 접대는 생각도 해본 적이 정말 없습니까? 민주당은 해당 업소를 직접 확인했습니다. 서울 강남에 있는 고급 룸살롱이었습니다. 여성 종업원들이 룸마다 테이블마다 여럿이 동석하고 있었습니다. 간판만 바뀌었을 뿐 업소 주인도 같고 내부도 동일합니다. 지귀연 판사가 스스로 사실을 인정하고 법대에서 내려오겠지, 사법부 스스로 문제를 바로 잡겠지, 이런 기대는 허무하게 깨져버렸습니다. 민주당은 사법부 자체 감찰 과정에만 사진 제공 등의 협조를 하려고 했지만 지귀연 판사의 대국민 거짓말을 입증하기 위해 부득이 사진을 국민께 직접 공개합니다. 국민 여러분, 직접 확인해 주십시오. 앞서 공개했던 룸살롱 현장 사진과 지귀연 판사가 선명하게 찍힌 사진을 비교해 주십시오. 인테리어 패턴도 소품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께 지난 14일 공개했던 해당 업소, 해당 룸살롱의 내부 사진입니다. 민주당이 직접 현장 확인을 하면서 촬영했던 사진이었습니다. 이 사진은 이미 보도를 해드렸고요. 그 당시에 굳이 이 사진을 공개했던 이유는 지귀연 판사가 바로 이곳을 출입한 사진을 민주당이 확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동석자와 함께 기념사진 찍듯이 촬영된 사진입니다. 지금 좌우 사진을 비교해 보십시오. 저희가 꼼꼼하게 내부 인테리어 패턴까지 다 확인했습니다. 소품도 동일하다는 것을 확인했고 심지어 제공되는 음료의 종류까지도 똑같았습니다. 논평에 담은 대로 해당 업소 주인 출입할 당시에 그 룸살롱 주인과 지금 현재 룸살롱 주인이 동일합니다. 간판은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간판만 바뀌었고 같은 자리에서 같은 업태로 같은 공간에서 이런 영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 가지 사진만 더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의 여성 종업원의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보자에 따르면 고가의 술을 여성 종업원과 함께 즐겼다고 증언합니다.
이게 해당 업소의 홀 사진입니다. 물론 내부에서 사진을 찍기가 어려워서 홀 사진만 저희가 촬영을 했는데요. 보시다시피 여성 종업원들과 남성이 한 테이블에서 함께 동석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원래 이런 곳입니다. 오랜 기간 이런 업태로 영업을 해왔고 저희가 이 업소 출입을 주장하는 의혹을 제기하는 일수가 여럿입니다. 일단 특정한 날짜는 특정해서 대법원에 통보할 예정이고요. 추가로 확인되는 대로 추가 통보를 할 예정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형사 고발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요. 그리고 대법원이 오늘 지귀연 판사의 입장 표명과 정말 무관하길 바랍니다. 대법원이 사전에 지귀연 판사랑 교감을 하고 오늘 입장 표명을 하게 했다면 사법부 전체가 국민으로부터 호된 비판을 받게 되고 앞으로 진행되는 상황에 대해서 전적으로 사법부 전체가 책임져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제는 지귀연 판사가 자신의 거짓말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할 시간입니다. 당장 법복을 벗겨야 합니다. 공개적으로 거짓말을 한 판사가 누구의 죄를 묻겠다는 겁니까? 하물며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명운이 달린 내란 사건의 재판장이라니 가당키나 합니까? 공수처 고발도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본인의 시인과 반성을 기대할 수 없으니 수사를 통해서라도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다는 판단입니다. 이와 별개로 사법부의 자정 노력은 당분간 지켜보겠습니다. 지귀연 판사의 개인 비리 혐의를 사법부 전체가 덮고 감싸는 일 바람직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불행입니다. 사법부의 신속하고 단호한 대응을 촉구합니다.